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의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 자, 오늘은 홍천 원주민 부동산 찾아오시는 길하고 저희 홍천 원주민 부동산 매물 보시는 방법, 그리고 홍천 지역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홍천 원주민 부동산 찾아오시는 길은요, 강원도 홍천군 홍천읍 연봉리 202-1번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새 도로명 주소로는 홍천읍 연봉서로 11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이 번지수가 내비상에 안 나오실 때에는 홍천 연봉중앙교회나 아니면 홍천 연봉도서관을 찾아오시면 저희가 바로 100m 안쪽에 있으니까 바로 모시러 갈 수가 있고요. 자, 간단하게 이제 사무실에 들어가서는 홍천 지역 지리적인 특성과 홍천에 대한 장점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부동산마다 갈려있는 이제 전국 지도인데요. 자, 보시면 밑에 제주도까지 다 전체가 나와 있는 지도고요. 자, 이곳 큰 지도를 통해서 보시게 되면 홍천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냐면, 자, 서울, 경기도 이쪽에서 나가는 강원도 중에 가장 가까운 곳이 이렇게 강원도 홍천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제 그 칠한 부분인데 모양상으로는 잠수함처럼 좀 길게 돼 있고요. 자, 끝으로는 오대산 여기 강릉까지 다 있고, 그다음에 왼쪽에는 지금 보시게 되면 가평, 양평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길이가 좀 길고요. 자, 홍천 읍을 기준으로 해서 1개 읍, 9개 면으로 되어 있고요. 전국 지자체 중에는 면적이 가장 넓은 곳으로 유명하고, 산 좋고 물 좋고, 자, 귀농귀촌하는 분들이 최고 관심을 많이 갖는 지역 중에서 유명한 곳이 홍천이기도 합니다. 이렇게요. 서울에서는 보통 이제 차로 오실 시에는 이렇게 지금 보시게 되면 강남 기준으로 하면 홍천까지 고속도로를 통해서 들어온다면 홍천 시내까지는 1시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내촌면, 서성면은 1시간 반 정도 전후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끝에 인천, 경기도 수원이라든가 의왕 이쪽에서 오신다면 빨리 오시는 분들은 보통 저희 사무실 기준으로 해서는 1시간 반 전후로 다 들어오세요. 인천에서 오시는 분도 1시간 반 안으로 들어오시는 분도 계시고요. 지리적인 특성과 교통 여건이 고속도로 뭐 이렇게 홍천은 보시면 고속도로가 동서고속도로, 그 다음에 중앙고속도로가 지나가서 도로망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홍천을 찾는 분들은 동해안도 가깝고 서울도 가까워서 많이 찾는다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자, 지도상으로 본 홍천의 지리적인 특성이었습니다. 이렇게요. 자, 저희 상호가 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제가 이제 타지에서 부동산을 하다가 지금 이제 고향인 홍천으로 내려온 게 2007년 3월경에 제가 홍천으로 들어왔는데요. 자, 홍천 원주민이라고 제가 쓰는 이유는 제가 홍천 동면 땡땡리가 저희가 이제 고향이라서 홍천 지역이 이제 고향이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홍천 원주민이란 제가 상호를 사용하고 있고요. 자, 저희 보시게 되면 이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증 홍천 원주민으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사업자 등록증, 공제증서, 공제증서는 2018년 6월 19일까지고요. 1억 원 들려 있고요. 그다음에 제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되고요. 자, 제가 부동산 일을 한 지는 한 횟수로는 15년 정도 되고요. 토지만 전문으로 해서 아파트라든가 뭐 다른 상가는 안 해봤고요. 오로지 그냥 토지만 전문으로 여태까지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간단하게 저희 사무실 홈페이지 물건들을 어떻게 저희가 이제 보는지 저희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홍천 원주민 공인중개사무소 홈페이지고요. 자, 한글로는 홍천토지.co.kr인데 영타로는 hongcheontoji.co.kr이고요. 여기 들어가시게 되면 저희 이제 사무실 매물을 다 모두 전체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카테고리는 정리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제 보시면 농가주택, 전원주택, 투자용 토지, 전원 주말주택지, 강 계곡접 토지, 골짜기 숲속 조용한 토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금액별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5천만 원 미만, 5천에서 1억, 1억에서 1억 5천, 그 다음에 1억 5천에서 2억, 그 다음에 마지막은 2억 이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물건을 보시다가 내가 5천만 원 미만의 토지를 구하고 싶다면 이렇게 5천만 원 미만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5천 미만 물건들이 저희가 상당히 있는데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클릭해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사진과 그다음에 기본적인 이제 면적, 금액 설명이 되어 있고 이렇게 특징이라든가 이 토지에 대한 내용이 기본적으로 다 정리가 되어 있고요. 상담 전화는 요 밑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요 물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물어보고 싶은데 물어보기 편하게 물어보시려면 여기 보시면 이제 매물 번호가 이렇게 있습니다. 17년 11월 22일 1번, 2017년 11월 22일 날 이제 접수한 첫 번째 물건이라는 얘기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물어보시게 되면 제가 여기 매물 번호 여기다 검색을 해가지고 나오면 여기에 물건 관련돼서는 기본적인 내용이 다 금방 나오기 때문에 제가 또 요거를 보고서 설명을 드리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금액으로 클릭을 했을 때 또 장점이 뭐냐면 지목별로 이렇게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 346, 답 116, 임야 208, 농가주택 40, 전원주택 104, 투자용 토지 100, 전원 주말주택지 403, 강 계곡접 토지 49, 골짜기 숲속 조용한 토지 108. 이 숫자는 매물 개수를 표시합니다. 이렇게 임야가 208개란 얘기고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홈페이지에 매물을 많이 이제 올려놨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저희 홈페이지에서 또 다른 사무실이랑 차별화된 점은 뭐냐면, 제가 홍천에 대해서 잘 알다 보니까 홍천 지역 토지 시세를 전부 다 올려놨습니다. 이렇게요. 자, 1개읍 9개 면이라는데 제가 전체는 못 올렸고 지금 8개를 지금 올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데가 아마 홍천읍이나 화촌면일 거예요. 서울 양양 고속도로 동홍천 IC가 있는 곳이 화촌면이거든요. 그럼 이제 화촌면을 검색한다고 보면 군업리, 구성포리, 성산리, 야시대리, 풍천리, 장평리, 외산포리 등 이렇게 이제 각 지역별로 저희가 토지를 이제 시세에 맞춰서 정리를 해놨고요. 자, 전원주택지, 상급, 하급, 그 다음에 관리지역이며 상급, 하급, 농림지역이며 상급, 하급, 그 다음에 절대농지 저희가 이제 그 논농사만 짓는 곳, 최하에서 최고가 얼마나 거래되는지 이렇게 기본적인 시세를 다 표시를 해놨고요. 요거는 저희가 보시면 남면, 내촌, 두촌, 동면, 북방, 서석, 화촌, 홍천읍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 예전에는 제가 이제 그 홈페이지를 활성화하기 전에는 지금도 이제 많이들 하고 계시는데 다음 카페에 홍천 투자정보라는 제가 카페를 운영했었습니다. 이렇게요. 지금은 제가 홈페이지랑 블로그가 바쁘다 보니까 지금 이제 손을 못 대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제가 이제 이렇게 카페를 제가 운영했었습니다. 홍천 투자정보라고 인터넷에는 좀 많이 유명했었는데 지금은 제가 관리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운영하는 블로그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지금 제 네이버에 운영 중인 제가 블로그인데요. 홍천 토지 파는 남자라고 이렇게 있고요. 제 사진하고 그다음에 프로필, 그다음에 저희가 전문을 하는 거, 그다음에 주소, 그다음에 등록번호, 그다음에 핸드폰 번호, 카톡 아이디 이렇게 이제 필요한 부분 저희가 다 해놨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보시면 이제 카테고리가 토파남의 일과 스토리, 이건 뭐냐면 제가 이제 그 일하면서 찍은 것도 있고 제가 일 외적인 부분을 제가 찍은 부분도 있고 제 뭐 사생활이라든가 일상이 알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올려놓은 것도 있고요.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제 얼마 전에 1월 1일 날 제가 동해 일출 보러 갔다 온 거고요. 그다음에 요거 산행 후 송이버섯 능이버섯 라면은 지난 가을에 제가 이제 산행하면서 골짜기에서 제가 이제 같이 간 형들하고 버섯 라면 끓여 먹고 온 거를 제가 이렇게 사진 찍어서 올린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지난 여름에 현장 답사 갔는데 장마물이 너무 많이 이제 범람을 해가지고 도로가 막 이렇게 통행금지가 되어 있고 막 범람해가지고 막 이렇게 도로 못 다니는 곳 요런 거 제가 현장 나갔다가 제가 찍었던 것도 저 올린 게 있고요. 요거는 이제 제 주관적으로 제가 올리고 싶은 것들 위주로 올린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밑으로는 제가 이제 토지 잘 사는 방법, 부동산 투자 이런 거 이제 간단하게 올렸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는 이제 인허가, 그 다음에 토목공사, 건축공사, 풍수지리 이런 거 이제 예전에 제가 이제 한참 관심을 가지고 있던 건데 지금 이제 시간이 없어서 제가 못 올리는데 요것도 지금 자료는 제가 많은데 시간상 제가 못 올리고 있는 건데 올해부터는 제가 많이 올릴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물건 정리는 어떻게 됐냐면 여기는 홍천 소액 소규모 싼 땅 하면 여기 이제 1억 미만 전원주택지 위주로 저희가 올렸고요. 그다음에 농가주택, 전원주택 이제 한 카테고리로 이제 묶여 있고, 홍천 임야 매물은 임야에 대한 부분은 여기 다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뭐 전원주택지인데 2억, 3억짜리다 그러면 홍천 1억 이상 매물에 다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제가 이제 타 지역 다니는 데가 횡성, 인제, 춘천인데 타 지역에 대한 이제 물건이 여기 들어와 있고, 뭐 전원주택 전세라든가 월세 이런 거는 이제 임대 물건 게시판에 다 들어가 있고요. 근데 홍천에 이제 가볼 만한 곳 축제는 홍천에서 이제 열리는 뭐 축제라든가 홍천에 좀 맛있는 맛집이라든가 가볼 만한 곳 이런 데 제가 위주로 올려놨고요. 그다음에 귀농귀촌 아이템도 이제 처음에는 많이 올렸었는데 지금 제가 자료는 많이 준비해놨는데 이것도 좀 많이 못 올렸는데 앞으로도 좀 많이 올릴 계획을 좀 가지고는 있습니다. 요건요. 그다음에 그리고 이제 여기 시골스러운 거 제가 올린 게 뭐가 있냐면 시골 향기, 시골 사진은 뭐냐면 제가 이제 현장 답사 다니다 보면 이제 뭐 별의별 이제 그 시골스러운 거 사실 많이 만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지난 언제냐면 7월 21일에 지금 산딸기가 아주 빨갛게 아주 크게 익어서 제가 찍은 사진이고, 요거는 이제 뭐냐면 소 달구지 사진인데 요즘에는 뭐 트랙터라든가 경운기가 있어서 이제 자주 보기 힘든 경관인데 요게 지금 이제 현장 보러 갔는데 어떤 분이 소 달구지를 끌고 와서 제가 찍은 사진이고요. 이렇게 뭐 달래꽃, 그다음에 물가에 나가서 찍은 거, 이제 요런 거 위주로 제가 시골스러운 거 많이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이제 몇 년에 걸쳐서 올린 거라서 뭐 옥수수, 그다음에 벼 수확하는 거, 고추 말리는 것들 아주 시골스러운 거 제가 많이 올려놨고요. 봉숭아 이렇게 한 것도 있고, 뭐 버섯 따는 거, 제가 가재 잡는 거, 말벌집 땄다가 이제 애벌레 먹는 거 이런 것도 있고 이제 뭐 별의별 게 다 들어있습니다. 여기 제가 이제 그 소양 때문에 이제 투망 치러 가가지고 물고기를 진짜 쌀자루로 막 잡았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사진 찍어 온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또 밑에 보면은 이제 산과들 몸에 좋은 약초와 일상이라고 있는데, 요건 제가 어떤 거냐면 제가 이제 일정이 크게 바쁘지 않으면 제가 이제 가을에는 산에를 많이 다니고 이제 버섯을 따러 많이 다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송이버섯 따러 갔다 왔던 거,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능이버섯, 요런 식으로 제가 산에 다니면서 찍은 거거든요. 보시면 요건 이제 제가 산행하면서 작년에 제가 산행하면서 이제 그냥 중간중간 찍었던 건데 대표적으로 찍었던 거 제가 올린 거예요. 능이버섯 이렇게 딱 발견하고서 제가 이제 능이버섯 따기 전에 찍은 거 이렇게. 요것도 이제 능이버섯인데 커다란 거, 벌능이라고 이제 사람 얼굴만 해요. 이렇게 큰 거. 노루궁뎅이, 이것도 노루궁뎅이고 이렇게 능이버섯 이렇게 있는 거. 요런 위주로 제가 이제 산에 다니면서 제가 많이 찍는 게 요게 약초 일상이고요. 저희 이제 블로그는 요렇게 지금 이제 정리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홈페이지 블로그가 잘 되어 있는데 지금 이제 이 영상은 지금 저희가 이제 유튜브에 올라가는 영상인데 유튜브 상에서는 저희가 물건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제가 유튜브를 이제 시작한 거는 뭐 제 거 유튜브 처음 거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뭐 송이버섯, 능이버섯 요렇게 그 산에 다니면서 한 거는 제가 몇 년 됐어요, 올린 지가. 그런데 지금 부동산 관련해서 제가 지금 이제 유튜브 올린 거는 지난해 가을 정도부터 제가 지금 올리고 있는데 유튜브 상에는 이렇게 물건이 많지 않다 보니까 손님들이 이제 그 유튜브 상에 물건 이렇게 조금밖에 없는데 뭐 이렇게 부동산 하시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지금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린 홈페이지 블로그에 들어가시면 저희 사무실 물건이 상당히 많이 있으니까요. 필요하시는 부분은 이제 들어가서 보시고 나에게 맞는 금액, 또 내가 찾는 조건, 산자락 밑이냐 뭐 전이냐 답이냐 이런 이제 세세한 조건이 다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그거를 나에게 맞는 조건으로 찾아가지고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그 상담을 해드리는데, 상담 시간은 저희가 보통 몇 시까지 해드리냐면 아침에는 제가 7시 반 정도 일어나는데 상담 전화 받는 거는 제가 밥 먹고 이러다 한 8시 정도 이후로 제가 받을 수가 있고요. 밤에는 보통 이제 제가 자는 거는 보통 한 10시나 뭐 11시 그 정도 이제 늦게 자지만 저도 또 소주를 좋아하다 보니까 술자리가 있으면 뭐 전화를 못 받는 시간이 있으니까 보통 한 8시에서 9시, 그러니까 아침 8시부터 해가지고 저녁 9시 사이로 전화 주시는데 뭐 제가 전화를 안 받는다거나 그러면 문자를 남겨주세요. 어떤 물건을 봤는데 뭐 내용이 궁금하다, 뭐 동네가 어디냐, 뭐 금액이 조정되느냐 이런 이제 기본적인 내용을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오전에 바로 전화를 드립니다. 제가요, 확인해가지고. 자, 제가 지금 설명한 거 외에 홍천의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나 홍천 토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자, 아래로 전화 주시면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요건 이제 제 연락처고요. 홍천 토지 파는 남자. 그리고 이제 제가 만약에 혹여 전화를 안 받는다면 이제 저희 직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실장님한테 전화를 주시면 실장님이 전화를 바로 이제 받아서 상담을 해주실 거고요. 자, 홍천 원주민 부동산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부분은 아래로 전화 주세요. 이렇게요.